국민이 폐악질, 전쟁을 일으키려던 자들의 궤변에 역겨움을 느낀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변호인단이 십이 삼 비상계엄을 두고 국회를 이용한 정치 폐악질의 경종을 울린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의 헌법과 국민을 정면으로 모독하는 망언입니다. 국민의 대표자들이 모인 국회를 폐악질의 주체로 본다면 그것은 곧 국회를 구성한 국민 전체를 폐악질로 매도하는 겁니다. 민주주의와 국민 주권을 부정하는 위험천만한 논리입니다. 이번 비상계엄은 단순히 경종을 울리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관련 보도를 보면 주요 정치인을 사살하고 북한을 자극해 전쟁을 유도하려는 계획까지 있었습니다. 이는 국가와 국민 전체를 위기로 몰아넣는 행위로 민주주의와 법치를 파괴하려 한 반역적 행위입니다. 그럼에도 내란 주범의 변호인단은 이를 정당한 권한 행사로 포장하며 말장난으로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용현 측의 발언은 헌법에 위배될 뿐만이 아니라 내란 찬양, 선전으로 보기에도 충분합니다. 내란 행위를 옹호하고 정당화하는 발언은 명백한 범죄입니다. 아무리 변호사라고 해도 변론권을 그 범위를 넘으면 범죄입니다. 김용현 전 장관의 변호인단은 이 점을 유념해야 할 겁니다. 변호인단의 말장난은 국민을 속일 수 없습니다. 민주공화국의 주권자인 국민이 내란 수괴들의 끝없는 궤변을 멈추게 할 겁니다. 도대체 누가 진짜 폐악질을 한 겁니까? 범죄자들의 적반하장에 새해를 앞두고 역겨움을 느낍니다.